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복된 새벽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오 편 우리 맨 마지막 부분 십팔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인생들의 기도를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자를 가까이 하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친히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주님을 사랑하며 말씀 가운데 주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물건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이십구 절 함께 봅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에 필요한 것을 예물로 드리라는 그와 같은 말씀을 듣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물건들을 가져와 드리는 그와 같은 일들에 대해서 쭉 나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 아주 자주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여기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그런 말씀이 나오고, 또 이십이 절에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또 이십오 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또 이십육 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마지막 이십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삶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마음이 우리가 안 보이죠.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보셔요. 우리의 심령을 보십니다. 우리 속에 있는 무엇인가 다 보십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할 때 우리의 마음을 어떨 때는 우리 자신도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보이는 것으로 표시되었느냐. 오늘 여기 보면은 우리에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바로 하나님께 이 성물을 위하여 준비되는 물품, 필요한 물품을 예물로 바치는 그 물건들로서 표현되었다. 그렇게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이 마음이 감동된 또는 마음의 감동을 받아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무엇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감동이 되었고 마음의 큰 감동을 그들이 받아서 이 감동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로 표시했느냐. 그 감동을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에서 잘 알듯이 이 금송아지 숭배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모든 관계가 아주 끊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이 선민으로 택함 받은 그 언약 자체가 완전히 무산되는 그와 같은 위기를 만났을 때에 모세의 중보 기도를 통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하신 그 은혜를 통하여 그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오늘 우리 신약 시대로 이야기하면 예배의 장소, 제사의 장소, 하나님의 뜻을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들의 감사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그들의 그 삶을 올려드리는 이 제사가 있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성막입니다.
이 성막을 마련하는 그 일에 그들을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던 금송아지 숭배로 인하여서 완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제 완전히 끊어져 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에서 회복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관계가 다시 이 복된 관계로 이 회복된 것에 대한 그들의 감사의 마음, 감동받은 그들의 그 감격이 무엇으로 표현됐느냐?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앞에 가져온 예물로 표현되었다. 그렇게 오늘 성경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초청을 받아서 식사로 들어가셨을 때 그 동네에서 한 죄인이었던 여인이 향유옥합을 들고 와서 예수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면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또 그 발에 입맞추며 향유를 부었을 때에 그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이 예수님이 참 선지자였다고 한다면 이 여인이 어떤 죄를 지은 여인인지 알았을 터인데 저것을 저렇게 용납하고 그냥 가만히 계시느냐? 아, 이렇게 비난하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한 이야기를 질문하시죠. 한 채권자에게 두 사람의 채무자가 있는데, 빚진 자가 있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어, 빚지고 있다가 둘 다 똑같이 탕감, 완전히 탕감되었을 때 누가 이 채권자, 그들의 빚을 탕감해 준 사람을 더 사랑하겠느냐? 아, 그때 대답하죠. 아, 당연히 많이 탕감받은 오백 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 더 사랑하지요. 네, 맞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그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마음이 감동된 자, 자원하는 마음, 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격으로 사무친 자들이 하나님 앞에 그의 마음을, 감동된 마음을 드린 그 표현된 것이 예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여러분과 제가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이 사랑에 대한 정말 깊은 감격과 감사, 깨달음이 있을 때는 그것이 어떻게 표현됩니까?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표현돼요? 우리의 은사, 우리의 물질 이런 것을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에 드리고 헌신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이 표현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복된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룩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삶이요. 마음을 드리는 삶이 결국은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은사와 재주와 물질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우리의 그 무엇보다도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